뒤로 넘어져도.
똑바로 얘기해. <laughs> 무식하면 쓰지를 말어. 딱 두 마디 나와.
뭔데요?
끼쟁이.
네.
그 다음에 깐돌이. 너 자꾸 그러면 너 대가리 다 잡아 뜯어, 우리 동자가.
선생님의 날입니다, 오늘.
그래.
어린이날.
그러면 왜 너는 선물 안 주니?
저요?
너는 달라고 주 <laughs> 그러면서 왜 너는 선물 안 주니? 난 동자인데. 그냥 예능이라고 생각하고 나갔던 게 오히려 이게 화근이 됐을 거야.
그러니까요.
어, 근데 아까 뭐라 돼. 행동거지 하나가 진짜 문매를 맞는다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괜찮으십니까?
네가 파스 뿌렸잖아.
선생님은 애기십니까, 애기?
왜?
아, 그 조금 차가운 걸 못 참으시고, 아, 잠, 아, 잠.
참, 내가 너 뿌려볼까? 얼마 차가운지? 야, 나는 아이스팩 되는 줄 알았어, 야.
아유, 정말.
동자다, 왜 동자?
그러니까요, 동자, 동자인가 봐요.
동자가 왔다, 왜? 너 자꾸 그러면 너 대가리 다 잡아 뜯어, 우리 동자가.
선생님의 날입니다, 오늘.
그래.
어린이날.
그러면 왜 너는 선물 안 주니?
저요?
너는 달라고 주, <laughs> 그러면서 왜 너는 선물 안 주니? 난 동자인데?
생각을 못했습니다.
나는 동자요. 나는 애기요. 그럼 선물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선물 드릴게요. 사주.
아휴. 야, 근데 진짜 나 올해, 우리 애들을 아무것도 못 사줘갖고, 야, 걸려. 원래는 선물 내가 하나씩 꼭 사주는데, 어, 어.
해마다 동장님한테 애기씨랑 동장님 하나씩.
그렇게 사주지. 근데 올해는 아무것도 못 사줬어. 쟤들 삐졌을지도 몰라.
삐지면 점 안 봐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점은 잘 봐주시나요?
그러진 않아.
<laughs>
<laughs> 그러진 않아. 그랬다가 내가 그냥 가만히 있겠니?
뭘 사드려야죠. 장난감.
나중에 사주면 되지.
네.
야, 이제는 인간인 내가 나이가 먹으니까 예전처럼 막 알뜰살뜰 그게 안 돼.
동장님들한테?
어, 내가 이제 늙어가니까.
선생님 뭘 늙어요.
늙었지야.
아직 멀었죠.
불러.
네. <laughs>
어?
남자분이십니다. 이분의 좀 운기를 봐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운기?
네.
근데 이분 사주를 보잖아. 딱 두 마디 나와.
뭔데요?
끼쟁이, 그 다음에 깐돌이, 깐돌이, 깐죽깐죽거린다고, <laughs> 깐죽깐죽거리고, 나불나불거리고,
네. 깐돌이는 뭐예요? 깐죽깐죽. 아,
끼쟁이의 깐돌이란 표현이 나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재능이 많은 분이야.
음.
재능도 많고 그만큼 이 언변도 좋은 사람이고 순간순간에 이 재치가 너무 좋은 사람이거든. 근데 이 사람 사주 자체를 보잖아. 이 인간사에서는 참 말이 많은 사람.
인간사?
자기 인간사에서는 참 뭐, 그러니까 내 업에서는 툭 출나고 진짜 뭐 너무 바쁘게 가고 이럴 수가 있겠지만 인간사에서는 참 퍽퍽스럽, 퍽퍽스러운 사람이야. 그러니까는 뭐 가정사, 가정사 거기서도 퍽퍽증이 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 사람은 크게 이슈거리가 몇 번이 터져야 돼. 이슈거리라는 거는 관재, 구설, 그 다음에 금전, 손재, 이게 몇 번의 이벤트 마냥 이분은 있는 사주야.
음. 완전 정확합니다.
그지?
네.
그리고 이분 자체가 그거를 다 이겨내고 역경을 디뎌내서 이때까지 온 사람으로 보이거든. 근데 참 웃긴 게 올해 같은 경우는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양반은 행동거지 진짜 조심 많이 해야 돼.
올해요?
어, 내가 행동거지 하나를 잘못하는 것 때문에 행동거지 하나를 잘못하는 거로 이분은 크게 진짜 사람들한테 어, 뭇매를 맞을 수도 있고 욕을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자칫 잘못했다가는 이분은 조금은 쉬어갈 수도 있는 운때야.
음. 음. 아니, 이분이 지금 한동안은 구설이 없었어요.
어,
선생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관재도 예전에 있었고 크게 있었고요.
어, 어,
그 사업? 이런 것도 실패하셨었고.
어. 그지. 내가 그냥 인간사의 삶에서는, 인간사 삶에서 가정적인 거, 그 다음에 관재, 구설, 금전, 실물, 뭐 이런 거는 이벤트처럼 이분은 주기적으로 몇 년 진짜 주기적으로 와 있었던 사람이거든.
음. 네.
근데도 아직까지는 휘청거리지는 않고 살아갈 거야.
음.
근데 진짜 이분은 올해 내가 있잖아, 조심해야 된다 그랬잖아. 행동거지 하나, 하나를 조심해야 된다는 게, 이분은 진짜 평상시처럼 예를 들어 평상처럼 진짜 길바닥에서 담배꽁초 버리지? 평상시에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았어, 예전 같으면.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경범죄.
그만큼 운이 안 좋다는 얘기네요.
그렇지. 그리고 진짜 술 한 잔 먹고 욕을 했어. 딱 막 욕을 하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보고 어, 저 사람 왜 저래? 저렇게 안 봤는데. 어, 재수 없어.
음.
비호감이야. 이렇게 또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진짜 내가 사람들한테 사람들한테 선행을 베풀었는데도 선행을 베풀었는데 뒤에서는 어우 생색내고 자빠졌네. 이런 식으로 이만큼 이 사람은 행동거지 하나하나가 무지 조심해야 되는 게 올해야.
엎어져도 코가 끼게, 깨지게 생겼네요. 뒤로 넘어져도.
똑바로 얘기해. <laughs> 무식하면 쓰지를 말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그렇지. 음.
이분이 지금 현재 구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여쭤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분은요 신동엽 씨거든요.
어.
근데 지금 동물농장 하차까지만 하라고 그런 상황이에요.
어. 나 저거 봤어.
어떤 거 보세요?
인터넷 뉴스.
네.
그 뭐 뭐 뭐 뭐 에로물인가 뭐 식갱인가 그거 잘못 찍어갖고.
그, 음,
야, 근데 그게 웃긴 게 그거 신동엽만 찍는 거 아니라 성시경도 같이 나오잖아.
그쵸.
근데 성시경은 아무 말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분은 또 그 뭐 동물농장 하고 있다 이미지가 안 맞는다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어, 어.
정말 별거 아닌 일일 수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진짜 이 신동엽 씨가 제작을 해서 그런 거를 구상을 하고 제작을 해가지고 찍은 것 같으면 진짜 이 사람이 실수인데, 방송인인데 그 뭐 섭외가 들어왔을 때 물론 뭐 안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예능이라고 생각하고 나갔던 게 오히려 이게 화근이 됐을 거야.
그니까요.
어, 근데 아까 뭐라 돼. 행동거지 하나가 진짜 뭇매를 맞는다니까?
음. 어떻게 동물농장 하차까지 이게 이어지겠습니까?
에이, 근데 그까지는 나는 아니라고 봐.
아니에요.
어.
유지하실 수 있을까요?
그거는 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솔직히 그 중범죄가 아니잖아.
음.
뭐 대놓고 사고를 치고 중범죄를 저질러서 그렇게 지금 뭐가 있는 게 아니라 방송 프로그램 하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됐잖아.
네.
근데 나는 동물농장이 됐든 뭐 다른 게 됐든 하차까지는 뭐 좀 그래.
음, 그거까지는 아니다.
어,
네. 그리고 이분 본 김에 여쭤볼게요.
응.
가, 가족과는 행복할까요?
자기네 식구들?
네.
식구들은 문제가 없을 거야.
배우자랑,
그렇지. 근데 이 사람만 좀 조신하게 사면, 이 사람만, 신동엽 씨만 조신하게 있으면 가족 간의 문제는 크게 없을 거야.
음, 음, 네. 아, 동물농장 하차하면은 또 큰일이잖아요?
당연하지.
엄청 오래 하셨는데.
어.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모르겠다. 나는 그 하차까지는 아니라고 봐.
음, 네. 감사합니다.
네.